감사합니다. 오늘은 찬양도 특별하지만 보시는 대로 여기 여러 청년들이 연주로 또 싱어로 또 대원으로 그리고 예배자로 생각보다 많은 청년들이 이 자리에 있는데, 사실 청년들 새벽에 일어나는 거, 그것도 주일 새벽에 일어나는 거 힘들잖아요. 이 청년들 더욱 영육간에 강건한 삶을 살라고 한 번 더 축복의 박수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음 같으면 다 선물해주고 싶은데 마음만 받으시길 바라고요. 중요한 건 마음입니다. 이게 제 설교의 서론입니다. 우리 추석 맞으면서 아무래도 평소보다는 조금 많은 선물이 오고 가는 일들이 있게 되는데, 중요한 건 선물의 내용이 아니지요. 마음입니다. 주는 사람의 마음입니다. 주는 사람의 마음은 대개 감사한 마음 내지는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이 마음이 없으면 사실 선물이 뇌물이 될 때도 있는데요. 그러하기 때문에 이 선물이 전달될 때에는 마음이 잘 전달되어야 합니다. 주는 사람의 마음속에 담겨 있는 그 사랑과 감사의 마음이 받는 사람에게도 전달이 되어야 하지요. 그러한 마음을 헤아리지 아니한 채 선물의 내용만을 가지고 그 선물의 가치를 따지게 되면 참 안타까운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진정한 선물이 선물이 되려면 주기 위해 마음을 담고 정성을 담았던 그 마음이 받는 사람에게까지 잘 전달이 되어야 합니다. 이런 관계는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뿐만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서도 마찬가지인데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선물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특별히 귀한 거, 가치 있는 거 그냥 주시는 거 다 아시죠? 우리의 생명으로부터 우리 부모님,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데 필요한 공기와 물 같은 이 세상의 자연 만물들 값으로 따질 수 있겠습니까? 얼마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습니까? 놀랍게도 그 귀하고 값비싼 것들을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 거저 선물로 주셨습니다. 이걸 그게 무슨 선물일까 헤아리지 못하는 사람들의 마음이 문제인 것이지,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선물을 주십니다. 야고보서 저자는 심지어 온갖 좋은 선물이 빛들의 아버지이신 하나님께로부터 우리에게 내려온다라고 하는 표현을 통하여서 좋은 건 다 하나님께로부터 온다, 이렇게 믿으셔도 전혀 잘못될 것이 없는데, 이제 그런 좋은 것을 주시는 선하신 아버지이시라 하는 것이 틀림이 없습니다. 문제는 그와 같은 것들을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얼마나 헤아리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이겠지요. 이 선물이요, 개인적으로 받기도 하지만 공동체적으로도 이제 받게 되는 일이 일어납니다. 사실 오늘 아침에 이제 귀한 찬양을 통해서 우리가 선물을 받은 거예요. 우리 다 함께 받지 않았습니까? 귀한 찬양으로 영광을 올려드리는 찬양대와 협연자들의 이 연주를 통해서 귀한 선물을 우리가 받았는데, 이런 이제 공동체적으로 임하는 선물은 교회뿐만이 아니라 가족 공동체에 임하는 선물도 있고 또 민족 공동체에 임하는 선물도 있어요. 우리나라 같으면 저는 광복도 선물로 받았고 또 민주화도 선물로 받았고 또 놀라운 경제 성장과 번영도 다 하나님께 받은 선물이라고 전 그렇게 믿습니다. 이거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으면 여전히 가난하고 고통받는 사람들이 많은 이 세상에서 우리가 어떻게 이와 같이 안정과 평안을 누릴 수 있었을까라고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면 참 많은 선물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것이죠. 이런 선물을 이제 우리만 받은 것이 아니라 성경 읽어나가다 보면 또 엄청나게 선물을 많이 받은 민족이 있는 거 아시지요? 그 민족이 이스라엘입니다. 성경이 마치 이스라엘 역사처럼 보이는 이유, 역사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보이는 이유는 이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참 굉장히 많은 선물을 받은 나라예요. 보면 노예 민족이었잖아요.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민족인데 그들을 광복시켜 주시는 은혜로부터 시작을 해서 그들이 광야를 지나 가나안 땅, 적과 꿀이 흐르는 그 땅까지 이르는 동안에 하나님이 정말 많은 선물들을 이 나라, 이 민족에게 허락해 주신 거예요. 문제는 이 나라 백성들이 이걸 잘 몰라요. 이걸 잘 모르다 보니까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어 놓고 이 송아지가 우리에게 선물을 줬어, 이 송아지가 우리를 인도할 거야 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힘들게 하는 일이 벌어지게 된 것이지요. 그것 때문에 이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그리고 모세가 그 중간에서 굉장히 힘든 시간을 보내고 난 다음에 이제 이어지는 스토리가 오늘 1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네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백성과 함께 여기를 떠나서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네 자손에게 주기로 한 그 땅으로 올라가라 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드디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시내산을 떠나라라고 하는 명령을 내립니다. 명령하시는 이유는 이제 그들이 아브라함, 이삭, 야곱 그들의 조상들에게 약속하신 땅에 올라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걸 통해서도 오늘 또다시 확인을 하게 되는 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을 떠날 때가 되었고 또 여정을 이어나가야 되는데 그 여정 끝에는 약속의 땅에 이를 것이고 하나님께서는 그 조상들과 하신 약속을 이루시겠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리고 이제 다시 한번 2절에서는 이런 사실도 말씀하시는데요. 내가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어 가나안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을 쫓아낼 것이다라고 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 앞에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시면서 그 가나안 땅을 앞서 차지하고 있었던 여러 부족들을 쫓아내실 것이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차지하는데 아무 어려움이 없게 하시겠다는 거. 이것이 처음부터 하나님이 약속하신 거죠. 지금도 말씀하셨지만 이게 아브라함에게만 약속하신 것이 아니라 그 아들 이삭과 야곱에게도 약속을 하셨고, 심지어 이제 모세를 처음에 부르실 때에도 이 약속과 함께 부르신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은 그 약속의 땅에 이르는 일을 이루어 가시겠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야말로 언약에 충실하신 하나님, 말씀과 약속에 성실하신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에게도 보여주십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제 그 다음 이어지는 3절에 뜻밖의 말씀을 하시지요. 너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르게 하려니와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내가 길에서 너희를 진멸할까 염려함이니라 하십니다. 자, 여기서 하나님께서 지금 이 모세를 통해 말씀하시는 내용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가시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 백성이 가나안 땅까지 가는 건 허락하시겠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함께하지 않으시겠다는 거죠. 이유는 그들이 목이 곧은 백성이기 때문에, 이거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들이 하나님을 섬길 줄 모르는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진멸하실 수도 있다라고까지 말씀하십니다. 뭐 이미 답이 나오긴 했지만 왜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그 백성을 인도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과 함께 가시는 것을 주저하시는가 다시 확인을 하게 되면 그건 그야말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 때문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과연 잘 섬길 수 있을까? 의심 갈 수밖에 없잖아요. 그들은 모세가 잠깐 자리를 비운 사이에 그 틈을 타서 우상을 만들고 섬기는 이런 어리석은 일들을 저질렀는데, 인간의 죄악이라는 거 여러분 경험해 보셔서 아시겠지만 한 번 했다고 해서 아, 이거 다시는 하지 말아야지라고 결단하고 멈춰집니까? 물론 멈추는 일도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어떤 경우에는 반복되잖아요. 그러니까 다시 하지 말란 법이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하나님이 이전에도 이미 그들의 그 큰 죄악으로 인하여 진멸하실 것을 모세가 간신히 막아섰는데, 만약에 똑같은 일이 반복된다고 하면 이번에는 하나님이 진멸하실 수밖에 없다는 걸 어느 정도 이제 예측하시면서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자는 함께 보내서 가는 데는 지장 없게 해주겠지만 그러나 나는 함께 갈 수 없다라고 하는 말씀을 분명하게 하십니다. 이 말씀도 이어지는데요. 5절로 건너뛰어서 보시면 순서가 좀 엇갈리긴 하지만 5절 먼저 봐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라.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내가 한순간이라도 너희 가운데 이르면 너희를 진멸하리니 너희는 장신구를 떼어놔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를 어떻게 할 것인지를 정하겠노라 하셨음이라 하십니다. 자, 여기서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목이 곧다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특별하게 명하신 내용이 하나 있죠. 그것은 장신구를 떼어내라는 거예요. 몸을 치장하고 있는 장식을 떼어내라 하시는 말씀입니다. 왠지 아시죠? 여러분, 이 당시에 장신구는 그냥 단순히 몸을 아름답게 꾸미기 위한 도구가 아닙니다. 이 장신구들은 우상을 상징합니다. 몸에 달고 다니는 우상인 거예요. 이 우상들을 통하여서 자신이 보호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미신적인 도구입니다. 이 사건이 과거 야곱이 세겜에 머물 때 있었던 사건이잖아요. 야곱이 세겜에서 그 세겜 부족을 멸하는 바람에 굉장히 큰 불안에 떠는 일이 생겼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명령을 하십니다. 너는 가족들을 데리고 베델로 올라가라. 내가 너를 처음 만나던 그 자리 베델로 올라가서 하나님을 경배하라라고 하는 명령을 내립니다. 그 명령에 야곱이 가족들을 모아놓고 머물렀던 그 세겜 땅을 떠나기 전에 했던 작업이 한 가지 있죠. 그것은 그들 몸에 붙어 있었던 그 모든 장식들을 다 떼어내고 심지어 옷까지 바꿔 입어요. 그것을 벗고 떼어내고 그것을 상수리 나무 아래다가 완전히 다 묻어버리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베델로 올라가서 하나님을 만납니다. 왜 그럴까요? 그들이 입었던 옷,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 모든 장식들이 다 그 땅에서 우상을 섬기는데 사용되었던 도구들인 거예요. 그걸 그대로 가지고 베델로 올라갈 수는 없다고 야곱이 생각을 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벗기고 떼내고 다 묻어버리고 썩든지 말든지 그게 중요하지 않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깨닫고, 그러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베델로 올라가는 일을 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도 믿었고 의지했던 건 금송아지뿐만이 아니었던 거예요. 그들은 알게 모르게 애굽을 떠날 때부터 그 땅의 문화하고 풍습이었던 이와 같은 것들을 몸에 달고 나오기도 했고요. 심지어 성경 읽어 나가다 보면 받아가지고 나온 거예요. 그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 그냥 나오지 않았잖아요. 은금 패물을 얻어가지고 나왔잖아요. 그 패물들 중에는 그들의 몸을 장식하는 것들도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 노예로 살던 사람들이 아, 이거 괜찮은데 우리 이제 더 이상 노예가 아니니까 이런 것도 좀 해보면 어떨까 하면서 여기저기 붙이고 있었던 그 장신구들, 나중에 이제 이 장신구들의 일부가 금으로 녹여져 가지고 송아지가 만드는 재료가 되기도 하잖아요. 근데 이게 다 버려진 게 아니었던 거예요. 여전히 몸에 가지고 있어요. 그걸 가지고 다시 또 길을 떠나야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는 하나님의 마음이 절대 편하실 리가 없는 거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하나님이 그거부터 떼어내라, 그런 이제 명령을 내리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일이 그야말로 과거에 이 사람들에게만 벌어지는 일일까요? 오늘 우리는 어떠할까요? 우리도 꼭 이방 땅은 아닐지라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나가는 동안에 이 세상에서 많은 것들을 보고 듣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결국 세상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데 그 세상의 영향에 의해서 가지고 있든지 따라가고 있든지 섬기고 있든지 그것부터 제거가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것이 제거되는 것을 보시고 난 다음에 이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실지를 결정하시겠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반응을 보이는데요. 먼저 4절 반응이 이렇습니다. 백성이 이 준엄한 말씀을 듣고 슬퍼하여 한 사람도 자기의 몸을 단장하지 아니하였다 그래요. 자, 이 말씀을 이제 나중에 읽은 건 이들이 슬퍼하고 단장하지 아니하는 것이 앞서 이 5절에 이제 명령에 근거하신 것이라는 걸 성경이 우리에게 알려주기 때문입니다. 어찌됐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슬퍼합니다. 읽으면서 전 참 놀라웠어요. 이 백성이 이런 백성들이 아니었잖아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금송아지 만들고 그 앞에서 먹고 마시고 기뻐 뛰놀며 쾌락에 빠져있던 백성들입니다. 슬퍼한다면 오직 모세 한 사람만이 하나님 앞에 올라가서 슬픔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용서를 구했던 사람이지요. 그런데 지금은 좀 달라졌어요. 모세뿐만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가 자기 몸을 단장하지 아니합니다. 왜 그런지는 명령에 따른 것이라 할 수도 있겠지만 그들도 애통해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애통의 표현 가운데 장식을 하지 않는 모습은 너무나 당연한 거죠. 우리도 장례 치르다 보면 검은 옷 입고 가능하면 화장도 짙게 하지는 않잖아요. 이것저것 주렁주렁 매달아 놓고 장례를 치르겠다라고 하시는 분을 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그런 진한 화장이나 화려한 장식을 삼가하는 이유는 마음의 슬픔을 표현하는 거죠. 떠나보낸 슬픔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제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데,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런 마음 이상으로 자신들을 단장하기를 포기하고 슬픔을 표현합니다. 여러분, 이 마음 때때로 필요해요. 물론 늘 슬픔에 잠겨 있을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사도 바울은 주님의 뜻을 받들어서 우리에게 항상 기뻐하라라고 하는 명령을 합니다. 이건 하나님의 뜻 틀림없어요. 항상 기뻐하는 것, 범사에 감사하는 것. 하나님의 뜻을 모르겠다면 그 상황, 그 자리에서 기뻐하시고 감사하십시오. 그러나 마냥 즐거움만 따라가지 마시고 때로는 이제 이런 순간들 필요합니다. 슬픔에 빠져야 하는 순간. 왜 그럴까요? 야고보 기자가 우리에게 답을 주는데요. 야고보서 4장 9절을 보시게 되면 이런 당부를 합니다. 슬퍼하며 애통하며 울지어다. 너희의 웃음을 애통으로 너희의 즐거움을 근심으로 바꿀지어다 라고 하는 요청을 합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이제 10절로 이어지는데요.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하십니다. 자, 이 원리, 우리가 슬퍼하며 애통하며 우리 자신을 낮출 때, 우리의 죄악으로 인하여 우리의 부정함으로 인해 고통스러워할 때, 그게 우리가 낮아지는 자리 같지만 그때 이제 하나님께서 높이시고 은혜를 베푸시고 우리의 삶에 아름답고 선한 변화를 이루어 가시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하기 때문에 때때로 우리는 늘 기뻐하며 살다가도 이 슬퍼하고 애통하는 마음을 가지며 나아갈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슬픔이나 애통이라고 하는 것이 단순히 이제 마음의 표현뿐만이 아니라 경우에 따라서는 이 실천적 행동이 동반되어야 되는 경우도 있게 되는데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그것까지 보여주는 거예요. 6절에 보시게 되면 이스라엘 자손이 호렙산에서부터 그들의 장신구를 떼어냅니다. 어떻게 보면 좀 시기적으로 늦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미 모세가 금송아지 우상을 태웠을 때부터 이렇게 좀 했으면 좋겠는데, 안타깝게도 이제 그들은 모세가 금송아지 우상을 태우고 막 가루로 만들고 하는 그런 동안에도 자신들의 몸에 달려있던 것을 떼낼 생각을 하지 못했어요. 그런데 오늘 그야말로 하나님의 이 준엄한 말씀, 함께 가지 아니하시겠다라고 하는 말씀을 듣고 드디어 그들 몸에 붙어 있었던 여러 가지 우상의 장신구들을 떼어냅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라도 이렇게 결단하고 이와 같은 일들을 행해 나가는 것이 참 잘했다 싶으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왜 진작 이러지 못했을까 하는 이제 아쉬움도 남아 있어요. 아쉬움이 남는 건 이게 지금 이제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 때문이잖아요. 너희들 가라, 갈 길 도와줄게, 얼마든지 갈 수 있도록 열어줄게. 그런데 나는 함께 가지 아니하시겠다라고 하는 이 말씀 들을 때 생각해보면 하나님 마음이 얼마나 상하고 힘드셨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많은 호의를 베풀어 주셨잖아요. 그야말로 많은 선물, 많은 기적과 능력으로 그들만큼 선물을 받은 사람이 없다고 할 수 있을 만큼의 일들을 경험했는데, 그런 하나님의 호의를 무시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지 아니하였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이 함께 가시지 않겠다라고 하는 이 말씀 앞에서 그들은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것들을 떼어내는 행위를 통해 자신들의 애통함을 표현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들의 이 애통함과 또 행동은 과연 무엇에 근거했을까라고 하는 의문을 계속 갖게 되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그들이 하나님께 받을 거 다 받았잖아요. 뭐 지금도 계속 하나님이 모세가 함께 갈 거야, 그가 너희들을 인도할 거야, 그리고 사자가 앞서가서 그 땅의 모든 민족들을 진멸하고 너희들이 그 땅 적과 꿀이 흐르는 땅을 차지하는 거에 아무 지장이 없게 해주실 거야 라고 하는 약속까지 하셨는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가지 사실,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다는 사실로 슬퍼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정말 진심일까? 아니면 하나님이 중간에 한 두 번 이런 말씀하셨거든요. 내가 너희를 진멸할까 하노라. 내가 너희를 진멸할까 하노라. 이 말씀을 반복하시다 보니까 혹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려워서 이렇게 지금 슬퍼하고 장식을 떼내는 일을 하는가라고 하는 의문도 듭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그들이 어떤 이유와 근거를 가지고 지금 이런 애통을 표현하고 장식을 떼어내든지 이제 우리의 태도, 우리는 어떤 삶의 태도를 취하는가 하는 질문을 좀 해볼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 정말로 기대하시는 게 뭡니까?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무엇 때문에 애통하는 일을 해보셨습니까? 무엇을 기대하시고 무엇을 슬퍼하십니까? 기대하는 것이 만약에 내가 원하는 것 때문이 아닌가요? 아니면 슬퍼하는 건 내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지 아니하여서 슬퍼하고 계시는 것은 아니신지요? 이런 질문을 드리는 이유는 행여 내가 원하는 것 그 자체가 나쁘진 않을 수 있겠지만 그것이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하나님 한 분만 계시면 충분하다고 하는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계신가 하는 질문을 드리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지내는 동안에 잘 금식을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바리새인들에 의해서 비난을 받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 비난을 아시고 답변을 한번 해주셨지요. 혼인집 신랑의 친구들이 신랑과 함께 있는 동안에는 금식을 할 필요는 없다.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면 그때 금식할 것이니라 라고 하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주님과 함께 있으면 슬퍼할 필요 없다는 거예요. 주님이 함께 계시는 것을 오히려 즐기고 혼인집 신랑의 친구들처럼 즐길 수 있으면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주님과 함께하지 않는다는 사실이 경험되거나 느껴진다면 그때는 금식을 하는 것 같은 슬픔과 애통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걸 분명하게 알려주셨습니다. 왜 주님이 이렇게까지 말씀을 하셨을까요? 왜 주님과 함께 할 수 없을 때 우리가 슬퍼해야 할까요? 그것은 너무 분명하지요. 우리가 어떤 일들을 겪는다고 할지라도 주님과 함께 할 수만 있다면 다 이겨낼 수 있는 거예요. 다 견뎌낼 수 있는 거예요. 분명한 증거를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너무 잘 보여주셨어요. 사도 바울은 빌립보에서 생각해보면 정말 너무 억울하게 두드려 맞고 감옥에 들어갔어요. 근데 참 의아한 건 그 감옥에 들어가 있는 이 바울이 보여주었던 반응은 찬송하고 예배하는 거였어요. 왜 그게 가능하겠습니까? 누구보다도 힘들 수 있는 그 상황을 견뎌낼 수 있는 이 바울의 힘의 원천이 어디에 있는 것입니까? 체력이 강해서입니까? 아니면 그가 무슨 큰 돈을 벌어서입니까? 아니면 상황이 달라졌습니까? 아무것도 변한 건 없어요. 그런데 한 가지는 분명하게 알고 계시고 경험하셨던 것 같아요. 그 감옥에 함께 계신 주님, 그 감옥까지 찾아오신 주님, 그분께 찬양하며 그분께 예배하며 그분께 기도를 드리며 내가 이 자리에 있을지라도 주님은 나와 함께 계시는구나라고 하는 사실을 경험하기에 그가 그 슬픔을 이겨내며 하나님을 향한 노래를 부르는 것입니다. 뿐이겠습니까? 사도 바울이 왜 그 수십 번의 배고픔을 참고 고단함을 참으면서 열방 여러 나라를 돌아다니면서 사역을 멈추지 아니하겠습니까? 뭘 이루겠다고 그와 같은 일들을 했겠습니까? 어떤 대단한 명예를 얻겠습니까? 아니면 무슨 큰 부를 축적하는 일이었겠습니까? 아무것도 아니었던 거예요. 다만 자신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 자신의 부족함, 자신의 연약함, 그 질병과 고통 속에서도 끝내 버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이 자신과 함께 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알고 믿으면서 그는 목숨 다하는 날까지 주님과 함께 달려가기를 절대 주저하지 아니하셨던 것입니다. 고달픔은 우리가 겪는 현실 때문이 아닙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사실을 모르거나 알아도 경험하지 못하거나 경험해도 느끼지 못할 때 우리가 힘들어지는 거예요. 죄의 유혹을 이기지 못하는 이유도 다른 데 있는 게 아닙니다. 물론 죄가 거대한 세력으로 사람을 지배하기 위해서 온갖 수단과 유혹을 가리지 아니하고 애를 쓰고는 있지만 주님과 함께하면 이길 수 있는 거예요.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데 감히 어떤 죄악도 사탄도 귀신도 우리 가까이에 범접할 수가 있겠어요? 주님만 함께 계시면 능히 승리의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어떤 슬픔도 어떤 죄악도 이기고 거룩하고 기쁘게 살아가는 힘은 오직 주님과 함께하는 데 있습니다. 그러하기에 우리에게 있어서 필요한 건 하나님의 능력이나 선물만이 아니에요. 아니 혹 그 능력이 경험되지 않고 선물이 무엇인지 확인될 수 없을지라도 오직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라고 하는 분명한 믿음만 가질 수 있으면 우리는 만족할 수 있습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이제 헤아릴 수 있어야 돼요. 정말 이 상황에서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한가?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 그 마음은 다른 어떤 마음이 아니라 변함없이 사랑하시는 은혜와 자비의 마음입니다. 그러하기에 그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고 하나님과 함께 만족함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